Get out of the middle, babe. We're gonna lose our own time. Don't be in the middle, babe. We gotta choose that it's alright. No one has to know. We can always go.
청년이 꿈을 이룰 때마다 부경은 새로운 이름을 얻습니다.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There she is over there. Designer jeans with a fancy flair.
부산 제일의 대학가, 세계 유일의 유엔 평화문화특구에 광안리 바다와 부산항이 맞닿은 캠퍼스가 있습니다. 부산 최초의 대학, 전국 최초의 국립대학 통합이라는 독특한 역사를 간직한 곳, 바로 부경대학교입니다. 널따란 평지 대형 캠퍼스와 대마도가 보이는 용당 캠퍼스. 이곳들은 탄탄한 기초학문과 수산, 해양, 환경 분야의 명성, 그리고 취업 잘되기로 유명한 공과대학의 자부심으로 가득합니다. 다양하고 풍부한 지식을 쌓기 위해 더욱 치열하게 공부하고 열린 공간에서 자유롭게 청년 문화를 만들어가는 학생들. 신입생들은 그렇게 즐거운 도전과 열정을 배우며 멋진 부경인이 되어갑니다.
박경식 교수님한테 믿으면은
연구를 해서 우리가 그
부경에서 공부를 제일 많이 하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놀랍게도 우리 교수님들입니다.
가운데도 있죠. 그게 전부
전국 논문평가에서 언제나 최상위권을 차지하는 부경의 교수님들. 이는 특성화에 성공한 우리 대학의 정부 지원 사업이 집중돼 좋은 연구 환경을 갖춘 때문이기도 한데요. 이러한 특성화 경쟁력 덕분에 대학 재정은 더욱 튼튼해지고 자연히 교육 혜택도 풍부해집니다. 장학금 받을 기회가 더 많아진다는 건 단연 최고의 이점이죠.
이러한 특성화의 혜택은 전공 수업이 늘어나는 이 학년부터 본격적으로 주어지는데요. 수준 높은 전공과 교양 수업을 통해 실력을 쌓는 동시에 체계화된 취업관리 시스템에 들어가 각자 자기만의 미래를 설계하게 됩니다.
일, 이 학년을 알차게 보냈다면 국제화 프로그램에 도전해보세요. 이백이십여 개의 해외 대학과 기관이 부경과 결연을 맺고 성실한 부경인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부경이 성공을 거둔 독특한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바로 캠퍼스로 세계를 불러들이는 안방의 국제화 프로그램입니다. 부산에서 외국인 학생이 가장 많고 국제화 체험 프로그램이 가장 활성화된 대학으로 손꼽히는 비결이죠. 또 특성화 경쟁력 덕분에 수산기술을 연구하러 온 수백 명의 외국인 연구원들까지. 부경의 학생들은 이미 캠퍼스에서 드넓은 세계를 만나고 있습니다.
부경에서 배운 학문이 세상을 움직이는 지식으로, 부경에서 배운 나눔이 지구촌 인류사회를 채우는 감동으로, 그 중심에 우리가 있습니다. 기업이 탐내는 인재, 국제사회가 원하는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아낌없이 지원해준 부경대학교. 선배들이 그래온 것처럼 이제는 우리가 세상에 나가 부경의 이름을 빛낼 것입니다. 우리의 꿈에 부경이 응답해 주었듯 우리도 부경의 내일을 위해 끊임없는 성장으로 응답할 것입니다.
부경대를 다님으로써 도전이 주는 가치와 도전이 주는 교훈을 새롭게 깨닫게 됐었습니다.
Gives you the opportunity to work with both Korean and Western professors and be mingled with students from different nationalities. It's a great experience.
아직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을 제가 선구자가 된다는 책임감이 저를 더 큰 열정으로 이끌었습니다.
수산 분야 최고 대학인 만큼 다양한 강좌들이 개설되어 있었고, 그러한 강좌들을 통해서 시험을 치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꿈과 미래는 무엇입니까? 한국을 넘어 세계로 나아가지 않으시겠습니까? 성취와 보람은 모두 여러분들의 것입니다. 부경대학교는 여러분들의 열정과 도전을 기다립니다.
세계 지도를 거꾸로 보시면 한반도는 유라시아 대륙을 발판으로 태평양으로 뻗어있는 교두보입니다. 부경대학교는 그 꼭지점에 있습니다. 부경대학교에 오셔서 세계로 나아갈 여러분의 미래를 준비하십시오.
나는 부경인입니다.
나는 부경인입니다.